안녕하세요, 우디이도입니다. 잘 잤고 지금은 아직 호스텔이고요. 오늘 조식이 제공이 돼가지고 조식을 먹고 천천히 이제 타이페이의 동네를 이곳저곳 돌아다녀 볼 텐데, 아무래도 이 타이베이 안에서도 엠지들 사이에서 핫한 곳들이 여러 군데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핫플들을 좀 가보고 또 우리나라에서 할 수 없는 좀 새로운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곳들을 찾아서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대만 로컬들을 보면서 느꼈던 점 중에 가장 인상적인 것 하나는 다들 텀블러를 들고 다니세요. 아침에 커피 같은 걸 주문할 때 텀블러를 주면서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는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텀블러 문화가 발달이 되어 있구나. 그래도 어쨌든 요즘은 환경을 생각하고 쓰레기를 줄이는 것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데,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좋은 부분 같다. 일단은 아침 아홉 시에 문 여는 데가 많이 없어요. 발 마사지를 먼저 받으면서 오늘 하루 종일 가격은 이렇게 돼 있고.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oot massage, foot massage.
Foot massage.
Cost change 사십 분, 발 마사지 십 분 좋다.
아. 지금 해주시는 곳이 어디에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나왔고요. 아, 진짜 너무 시원한데? 만족스럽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한국의 명동 같은 곳인데 관광객들이 되게 많죠? 어, 아이들 노래구나. 여기는 버블티가 유명한 행복당. 줄이 엄청 길어요. There is no remedy for love, but to love more. 여기는 직접 이렇게 타피오카를 만드는 걸 볼 수 있어요.
Originated from Taiwan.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일일 일 버블티 하라는지 너무 알겠네. 너무 맛있네. 자, 여기는 그냥 명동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중국어로 된 간판만 없으면 명동 역대까지 먹어본 버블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차는 잽도 안 되고.
메뉴가 이렇게 있고, 저는 계란 조림, 아, 두부조림이랑 계란 불찜을 시키려고 합니다. 먼저 나온 두부조림입니다. 음, 약간 유부초밥에 유부 먹는 느낌이에요. 이번에 나온 건 굴전인데요. 어, 약간 이렇게 뭔가 우리 찹쌀탕수육처럼 전분을 묻혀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굴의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그냥 탕수육 먹는 것 같아요. 탕수육에 굴이 들어간 것 같아요. 계란이 조금 들어가 있고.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오늘 가려고 했던 미용실 문을 닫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다른 데를 찾았는데 진짜 백 미터가 달렸네. 이런 삼백오십 주고 완성한 제 머리 어떠신가요? 살짝 뭔가 조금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머리를 엄청 시원하게 이거 해주셔가지고 만족스럽고, 어, 이 정도 되는 금액에 어쨌든 신기한 경험을 해서 저는 재밌었고, 머리를 했으니까 사진을 찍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만 엠지들 사이에서도 한국에서 넘어온 그런 사진기기들이 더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확실히 우리나라랑 비슷한 게 많고, 없는 거라 그러면 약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이런 아이템도 있다는 게 조금 다른 점인 것 같아요.
네, 사진 나왔습니다. 괜찮은데? 나름? 자, 이번에 먹으러 갈 집은요, 훠궈집입니다. 훠궈를 굉장히 맛있게 잘하는 집이라고 해서 가볼 건데, 그냥 훠궈가 아니라 우유훠궈라고 해요. 매운 훠궈만 훠궈라고 생각했는데 우유훠궈라고 하니까 굉장히 궁금해서 한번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One. 생긴 거는 김치가 이런 것도 있어요. Korean 김치, 크림 소스 김치 이런 게 있어서 그게 좀 신기한 것 같고. 아, 이게 어, 어, now or later? This after eating this and then 네. 아, 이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아,
Yes, yes, yes.
soy sauce, garlic, chili, radish paste, green onion. 고기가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조금씩 변하고 있긴 한 것 같아요. 말씀드리자면 이게 뭐라 그럴까? 까르보나라보다 조금 더 묽은 느낌? 근데 먹었을 때 전혀 느끼하거나 이런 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소스를 찍어가지고 먹으면 전혀 그런 거 없이, 저는 훠궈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편인데 그 알싸한 맛이 없어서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평소에 뭐 훠궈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대만에 와서 즐겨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셔도 새로운 뭔가 맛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 먹고 면을 넣었습니다. 약간 인스턴트 라면 같은 것 같은데 계란도 지금 넣었거든요. 계란을 살짝 풀려고. 아, 너무 배불러. 이것도 맛있는데 너무 배불러가지고 지금 까르보 불닭볶음면에서 매운맛을 뺀 느낌. 맛있어요. 맛있는데 너무 배불러. 아, 맛있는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는 많이 먹었으니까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자전거를 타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그걸로 큐알코드만 하면 되거든요. 아니면 번호를 입력하면 되고. 그러면 바로 대여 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이게 뭐야, 여기?
하러 오신 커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거리 자체가 그냥 아예 예, 너무 예쁜 데가 많아가지고 <laughs> 귀여워. 보면은 뭔가 그냥 골동품 같은 걸 파는 것 같은데 엠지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고 포즈를 취하고 그러더라고요. 들이 귀엽게 잘 돼 있어서 아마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네, 도착한 곳은 우리나라로 치면 한강 시민공원 같은, 어, 원래는 일몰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한 곳인데 오늘은 날씨가 약간 흐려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위에 맥주 한 잔 마시면서 노을을 바라볼 수 있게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음, 현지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사실 근데 뭐 우리나라 한강이 더 멋지지 않나요? <laughs> 진짜 우리나라가 멋진데 여기에도 어쨌든 이런 한강 시민공원과 같은 바이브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조금, 어, 새로운 점인 것 같습니다. 배불러서 뭘 먹지 못할 것 같지만 분위기를 한번 보시죠. 뭐 이런 칵테일도 팔고 맥주도 팔고, 맥주 한 병에 사천 원. 어, 우리나라랑 비슷하네요. 맥주 한 잔을 하면서 야경을 보면은 이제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네, 아, 지금 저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여기서 맥주 하나를 샀어요. 여기 보시면 대만 맥주, 생맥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분들 같은 경우는 한강에서 노는 문화가 너무 익숙해 있잖아요. 치맥을 시켜서 먹는 문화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사실 임팩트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또 이 대만 분들한테는, 특히 젊은 분들한테는 여기 푸드코트가 되게 인기 있는 장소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힘드니까 진짜 분위기 완전 다르죠. 오히려 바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조명이 다 들어왔고 사람들도 조금씩 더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 은근히 관광객도 있고, 또 떡볶이 사가시는 분을 보니까 괜히 좀 뿌듯해지는 느낌도 들고. 아, 이자카야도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또 이자카야가 같이 있어가지고 더 멋있어 보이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Push the fucking pack off of the porch or break a pound down.
엠지투어 마지막으로 가는 곳은요, 대만의 엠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술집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면 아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이 많네요. 페이크 스보에. 마젠션도 굉장히 핫한 술집 중에 하나인데 여기도 사람이 굉장히 많대요. 맥주 메뉴는 이렇게 아래 있고 피자도 이렇게 팔고 있어요. 맥주랑 피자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맥주가 나왔습니다. 피자가 나왔습니다. 이제 다 먹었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어, 오늘 나름의 어떤 엠지 투어 <laughs> 마무리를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오늘 뭐 관광지를 간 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한국에는 없는, 한국이랑 비슷하기도 한 그런 새로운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인상 깊었고, 아무튼 오늘은 이제 빨리 들어가서 씻고 내일은 이제 또 새로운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